수요일 큐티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요엘서 1장 1절에서 12절까지입니다. 우리가 매일 성경 그 순서에 따라서 오늘부터 또 요엘서 말씀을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요엘서는 보통 소선지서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소선지서는 호세아부터 시작이 되는데 호세아, 요엘 이렇게 해서 소선지서 중에 두 번째 선지서입니다. 짧은 선지서, 비교적 짧은 선지서. 그래서 짧은 그런 말씀으로 이루어진 그런 요엘서 말씀 함께 또 며칠 이렇게 묵상을 하겠습니다. 1절에 보면 이것은 주께서 브두엘의 아들 요엘에게 하신 말씀이다. 보통 선지자들은 어느 왕 때 활동했는지를 본인이 스스로 이야기합니다. 나는 히스기야 왕 때다, 여러 가지 이렇게 왕의 이름을 이야기하면서 나는 어느 시대에 지금 활동하고 있는 그런 선지자인지를 분명히 이야기해 주는데, 오늘 요엘서의 그런 그 말씀에 보니까 왕에 대한 그런 기록이 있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어느 시대인지 정확히는 알 수 없는데 학자들이 연구해 보면 이것은 아마 요아스 왕 때일 것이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요아스 왕 때 이제 왕이 계속 이어지면서 어려움을 겪으면서 요아스가 7살 때 이제 왕이 되거든요. 그런 과정에 왕을 언급할 필요가 없이 그렇게 이야기를 한 것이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고 있지요. 요아스 왕 때 요엘에게 하나님의 그런 그 말씀이 임했습니다. 이건 좀 직접 계시죠. 하나님께서 직접 요아스의 그런 입에 하나님의 그런 그 말씀을 담아준 것입니다. 어떤 말씀이 있었을까요? 나이 많은 사람들아 들어라, 유다 땅에 사는 사람들아 모두 귀를 기울여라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이 주어집니다. 여러분, 오늘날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주어진다면 어떤 말씀이 주어질까요? 2000년대 사는 사람들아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라. 2021년 살고 있는 현대인들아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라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이 주어진다면 어떤 말씀이 주어질까요? 하나님의 그런 그 말씀은 두 가지가 있죠. 항상 심판의 말씀과 구원의 그런 그 말씀이 있습니다. 그런데 대체적으로 시대마다 평강하게 잘 살고 있으면 하나님이 특별히 말씀을 주지 않죠. 그냥 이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잘 사는 그런 그 모습을 보면서 계속 축복하시는데, 그 삶이 타락된 모습으로 가거나 하나님을 멀리 떠나서 죄악된 그런 모습을 가면 하나님께서 이제 경고하면서 재앙의 그런 그 말씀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라 말씀하시면서 너희가 지난날에 이런 일을 본 적이 있느냐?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런 일이 어떤 일일까요? 4절에 보니까 풀무치가 남긴 것은 메뚜기가 갈아먹고 메뚜기가 남긴 것은 누리가 썰어먹고 누리가 남긴 것은 황충이 말끔히 먹어버렸다. 그렇게 나옵니다. 그 시대에 재앙이 있었던 것입니다. 메뚜기 재앙이 있었죠. 여기 다른 이름을 한 것 누리나 또는 또 황충이나 이런 것은 다 메뚜기의 그런 다른 이름입니다. 풀무치 이것 다 메뚜기의 그런 이름이죠. 이 메뚜기의 그런 재앙이 이 지구상 가운데 작년도 재작년 크게 있었어요. 그래서 중국이나 또 아프리카나 여러 지역에서 이 메뚜기가 와서 계속 이렇게 곡식을 갉아먹는 그런 경우가 있었습니다. 영상으로도 여러 번 나오게 되었는데 이 메뚜기 재앙이 참 묘한 거예요. 메뚜기 재앙 한 번 이렇게 오면 몇억 마리, 몇 수십억 마리가 와가지고 그냥 이는 밭에 아무것도 남기지 않고 아마 안 심은 것처럼 보일 정도로 곡식을 갉아먹고 그냥 지나가 버리는 것입니다. 그런 재앙이 지금 요아스 왕 때 있었던 거예요. 이런 일을 본 적이 있느냐? 이거 재앙이었다. 내가 내린 재앙이었다. 이렇게 하나님이 직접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이 메뚜기 재앙은 참 묘하죠. 여러분 메뚜기 하면 떠오르는 거 있습니까? 잘 모르시죠? 보통 이제 다 도시생활하고 있으니까 메뚜기 자체를 이제 본 적이 없는데 벌써 이 지구상에 현대에도 메뚜기 재앙이 한번 있었다는 거예요. 근데 그 재앙을 정확히 짚으면서 하나님이 지금 말씀하시는 거죠. 너희가 이 재앙을 본 적이 있느냐? 없지? 이건 내가 내린 재앙이다. 그렇게 이야기한다는 거예요. 근데 기분이 묘해요. 왜요? 이 재앙은 원래 이스라엘 사람들의 마음 가운데서는 강렬히 기억되는 게 있거든요. 왜냐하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집트에 종살이를 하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메뚜기 재앙으로 하나님의 권능을 나타내시면서 이스라엘 사람들을 구원해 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메뚜기 재앙 그러면 원래 구원의 상징이란 말이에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구원의 상징으로 야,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저 우리를 압제하는 저 나쁜 사람들을 메뚜기 재앙으로 딱 심판하신다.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그 메뚜기 재앙이 오늘날 우리에게 다가왔다는 거예요. 왜요? 5절 술을 즐기는 자들아 깨어나서 울어라. 포도주를 좋아하는 자들아 모두 다 통곡하여라. 이게 하나님의 그런 메시지입니다. 술을 즐기고 있다는 거예요. 포도주를 좀 좋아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건 뭐 단순히 술을 포함하지만 계속 하나님을 떠나서 스스로 즐기는 모든 것을 이야기하죠.
오늘날은 어떻게 즐깁니까? 오늘날은 자기를 사랑하면서 즐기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은 돈을 사랑하면서 즐기고 있는 거예요. 오늘날은 사람들에게 자랑하면서 즐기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삶으로 나가고 있는 거죠. 하나님을 떠나서 자기를 중심으로 해서 자기가 좋아하는 것을 중심으로 해서 즐기고 있는 그런 모습을 이야기하죠. 그러면 하나님이 재앙으로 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말하죠. 깨어나서 울어라. 모두 다 통곡하여라. 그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그리고 뒤에 모든 상황을 얘기하면서 11절에도 보면 농부들아 슬퍼하라 그렇게 이야기하고, 오늘 보면 마지막 절에 12절에 보면 백성의 기쁨이 모두 사라졌다 그렇게 하면서 계속 울고 통곡하여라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시대에도 하나님의 그런 그 말씀이 주어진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두 가지로 와야 되는데 어떤 것으로 오겠습니까? 재앙과 심판과 구원과 축복 가운데서 어디로 올까요? 이 시대도 어려운 그런 시대입니다. 어렵다는 것은 왜 어렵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으면 너무 좋은 거예요. 항상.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고 싶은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에게 주고 싶은 것은 재앙이 아니라 축복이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뜻은 그러합니다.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셨는데 하나님이 창조한 그 모든 것에 가장 걸작품으로 사람을 창조하셨는데 사람이 살아갈 때 어떤 것을 기대하시겠습니까? 분명하게 하나님은 축복과 은혜와 사랑이 넘치는 그런 모습을 기대하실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그걸 못 해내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지내는 것을 못 해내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지내는 것을 못 해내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면 그냥 하나님의 축복이 주어지는데 그 삶을 못 하는 거예요. 그리고 포도주를 즐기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술을 마시면서 나 스스로 즐거움을 찾고 나 스스로 한번 축복을 가겠다 그렇게 생각하는 거죠. 그때마다 하나님이 쓰시는 방법은 재앙입니다. 메뚜기 재앙. 하나님이 원래 축복을 하면서 하나님의 백성임을 나타내는 귀한 그런 권능의 능력인데 그게 우리 가운데 재앙으로 다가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은 특별히 시대를 나타내고 있지 않으니까 이런 말씀은 우리에게도 주어질 수 있다 우리가 생각을 하면서 이 시대를 돌아보는 것입니다. 이 시대나 옛날이나 항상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축복으로 잘 살아가야 되는데 그 삶을 살아내지 못하는 것입니다. 얼마나 이상한 일입니까? 하나님도 너희들이 슬퍼하라, 통곡하여라, 울어라 이렇게 말씀하실 때 우리에게 바라는 것이 우는 모습은 아닐 거예요.
우리가 슬퍼하면서 계속 통곡하는 그런 그 모습을 하나님이 보고 싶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떠나고 있으면 그렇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왜요? 그렇게 해야 하나님께 돌아오는 것이죠. 울고 통곡해야 다시 하나님께 돌아와서 정말로 우리의 그런 삶이 축복으로 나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강력하게 말씀하십니다. 이 시대를 보면서 우리의 삶을 보면서 하나님을 떠난 것이 있다면, 그래서 재앙을 맞이하는 것이 있다면 우리가 울면서 빨리 하나님께 돌아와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그 모습은 정말로 정말로 우리가 우는 모습이 아니라 활짝 웃는 모습이죠. 평강과 은혜와 축복이 하나님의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담대한 마음으로 이 재앙의 그런 선포의 그런 그 말씀을 들으면서 하나님, 우리는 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잘 살아가겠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순종하고 내 마음에 주님을 잘 모셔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겠습니다. 다짐해야 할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는 이 시대 가운데 살고 있으니까 내 삶만 괜찮으면 된다. 내 가정만 먹고 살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면 절대 안 되죠. 왜냐하면 이 시대에 있는 사람은 재앙을 맞이할 때 같이 맞이하지 않습니까? 코로나를 맞이해도 같이 맞이하는 것이요. 흉년을 맞이해도 같이 맞이하는 것이요. 우리가 이 땅에 있는 어려운 그런 일을 만날 때 같이 만나는 것이지, 우리가 함께 함께 공동체적인 그 마음을 갖고서 이 시대를 책임져야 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우리의 그런 삶이 평강할지라도, 우리의 가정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을지라도 더 새롭게 하나님께 나아가면서 하나님, 이 시대에 있는 그런 모든 재앙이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을 잘 모시면서 하나님 뜻대로 순종하면서 축복으로 바뀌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기도하고 또 그런 삶을 살아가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말씀 가운데 기도 제목을 붙잡습니다. 이 시대 가운데 있는 재앙을 축복으로 바꾸는 그런 복된 삶을 잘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합니다. 목장을 위해서 기도하는데 튀어나 목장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김실철 목자님, 문혜미 목녀님, 목원들과 조영훈 성사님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성탄 예배를 준비하고 있는데 세대 통합 예배를 드립니다. 준비하는 모든 그런 사람들 다 은혜 가운데 함께 하시고 또 인도해 주시도록 이렇게 함께 기도하고, 저는 어제 설교문을 준비했는데 또 영어로 했으니까 또 한 번 더 살펴봐야 되고 또 설교문을 잘 완성해야 됩니다. 오늘 완성하기 원하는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또 함께 해주시도록 함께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고 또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은혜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 가운데 늘 축복하기 원하시고 우리에게 가장 좋은 걸 주기를 원하시는데 하나님, 그 축복과 은혜와 평강을 잘 누리기 원합니다. 하나님만 바라보고 주의 말씀을 순종하면 다 우리에게 다가오는 것인데 하나님, 우리의 삶도 이 시대도 우리 자꾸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곁길로 나갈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나님을 잘 믿으면서 하나님, 이 시대 가운데 있는 재앙까지도 다 축복으로 바꾸는 복된 삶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가운데 또 목장을 허락하신 것 감사합니다. 목장을 통해서 구체적으로 하나님을 만나게 하시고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능력을 나누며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티와나 목장에 김실천 목자님, 문혜명님 축복하여 주시고 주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으로 목장을 섬길 때마다 은혜를 주시고 가정의 평강과 축복이 넘칠 수 있도록 역사하시고 목원들의 모든 그런 사람들 축복하시고 목장으로 모일 때마다 기쁨과 은혜가 넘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조영훈 선교사님 티와나 지역에서 열정으로 사역하고 있는데 하나님 함께해 주시고 마음에 기쁨 주시고 동역자도 많이 붙여주시고 새롭게 개척하는 그런 그 모든 교회 가운데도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또 성탄의 계절을 맞이해서 성탄 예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세대 통합 예배로 드리고 영어 예배로 드리는데 준비하는 모든 그런 시간 가운데 은혜를 주시고 준비하는 많은 사람들의 마음이 하나로 모아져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우리 가운데 부어주는 하나님의 은혜를 풍성히 체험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